아, 쪽집게 보살입니다. 오늘 쪽집게 보살이 다 칠십팔 년생 무오생, 나 재수 없는 말띠, 나 연말 연초까지는 상가집에 가지 말아라 하는 사람들, 어, 운이 안 따른다. 상가집 다녀오면 백 퍼센트 상문살에 닥해야 된다는, 어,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딱 꼭 가야 된다면 쪽집게 선생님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 게 맞고, 전화 점사를 해야 되는 게 맞고, 슬럼프를, 어, 겪을 수 있습니다. 상가집 다녀와서 우울증, 어, 손해보고요. 또 어떤 일에 처리함에 있어서 중심이 안 잡힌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재수없는 말띠, 나 천구백칠십팔 년 무오생, 나 음력으로 태어난 날이 일월 육일, 삼월 육일, 칠월 팔일, 오월 칠일, 삼월 십팔일, 오월 십구일, 구월 구일, 구월 이십일일, 시월 십일, 십일월 이십이일, 일월 십팔일, 일월 삼십, 사월 일일, 유월 이일, 십이월 사일, 팔월 이일, 시월 삼일, 이월 십이일, 십이월 십육일, 팔월 십사일, 십이월 이십팔일, 시월 이십칠일, 유월 이십육일, 이월 십일, 이월 이십사일이 옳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주식 거래를 하면은 손해를 볼 수 있고요. 또 남편과 남친이 있다면 또 갈등을 겪을 수 있고요. 또 직장에서 자진 퇴사를 한다거나 해고를 당할 수 있는 불우한 일이 떨어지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자동차, 어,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할 수, 어, 있고요. 금전 손실이 크다. 음, 어, 또, 어, 이분들은 직장 내에서 불화, 친구, 갈등, 뭐 의욕 상실, 뭐 운이 안 따른다는 거죠. 그래서 연말 연초까지는 조심 조심 또 조심. 내년 연초하면 음력 일월까지를, 어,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재수가 없다. 음, 음, 하는 일로, 어, 멈춰서 슬럼프를 겪게 되고 운이 안 따르기 때문에 부동산 주식거래는 손해를 보고요. 자동차 교통사고 수가 꼭 있으니 조심조심 또 조심하시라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아, 급한 성질인 이 말띠 여러분들 급하게 오 분 빨리 가려다 오십 년 먼저 간다는 말이 있고요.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진다는 분들을 오늘 호명해 드리는 겁니다. 다 육십육 년 병오생, 다 연말 연초까지 음력 일월 달까지 재수없는 말띠 며칠생이냐. 항상 입조심 행동조심 바른 걸음걸이가 필요하다. 가정에 불화가 오고 그걸로 인한 두통, 또 우울증, 나 여성분들 남성분들 우울증, 갱년기 증상, 또 의욕상실, 슬럼프, 무기력증, 갈등, 불화, 어, 동료와 시비다툼 다 이렇게 온다는 게 아니라 이런 기운이 많이 흐르기 때문에 조심조심 또 조심. 돈 문제, 사업하시는 분은 어, 사업으로 어, 고민을 해서 폐업을 할까 말까 하는 그런, 안 풀린다, 징하다, 연말이 얼른 넘어갔으면 좋겠다, 연초가 얼른 왔으면 좋겠다, 내년 일월까지 그 기운이 있으니 마음을 내려놓으시는 게 맞고 쪽집게 보살 찾아와서 상담 받는 것이 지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력으로 태어난 날짜가 일월 이십오, 삼월 이십육, 이월 팔일, 사월 이십칠일, 유월 이십팔, 팔월 이십구, 십일월 일일, 오월 구일, 칠월 십일일, 구월 열이틀, 십일월 십삼일, 야, 일월 일일, 삼월 이일, 유월 사일, 팔월 오일, 십이월 칠일, 사월 삼일, 시월 칠일, 일월 십삼일, 삼월 십사일, 사월 십오일, 유월 십육일, 팔월 십칠일, 시월 십구일, 십이월 십구일 연초까지 재수 더럽게 없어요. 화딱지나고 열나고 어, 뜨뜻미지근하게 뭔가 될 듯 될 듯 어, 결과물이 잘 나타나지 않아서 어, 어, 이 단풍 드는 이 시기에 마음이 술렁거리고 또 마음 안정이 안 되고 우울증이 찾아들고요. 사업 고민으로, 직장 고민으로, 어, 또 사업자는 폐업, 직장인은 어, 이직을 해볼까 생각을 하게 되고 직장 내 갈등이 와서 또 이 시기에 연말 연초까지 또 음, 오늘 호명해 드린 분들은 또 이성으로 인한 망신수가 있다는 거. 나 육십육 년 병오생과 나 칠십팔 년 무오생 제가 오늘 이렇게 호명해 드렸는데요. 돈 문제로 갈등을 겪거나 부부 간에 어, 남편이 아파서 어, 이렇게 갈등을 어, 고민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부동산 주식거래 손해수가 나고요. 자동차 사고수를 어, 겪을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야 되고, 내년 음력 일월 달까지는 가정 불화가 어, 보이지 않는 뭉게 구름이 둥실둥실 뜨듯이 음, 어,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진다고 어, 우리 집에 어, 병오생에 어, 무오생에 집에 올 수 있는 사람들을, 갈등 불화를, 동료와 시비 다툼을 겪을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각별히 입조심, 행동조심, 걸음걸이도 조심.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재수가 없으니, 아, 쪽집게 보살은 연초까지 음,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요. 또 본인이 또 조금 조상님께 소홀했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조상님께 해꽁맞이로 조상대우 하시는 것도 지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 좋은 기운도 조금 걷어내지고 또 마음도 편안해질 수 있고, 조상님께 예의를 갖추면 큰 거를 작게, 작은 거를 소소하게 넘어가지 예, 않나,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나 육십육 년, 칠십팔 년 자, 말띠 여러분들 속에서 천물이 나고 화딱지가 나실 겁니다. 오늘 호명해 드린 분들은 쪽집게 보살 찾아오셔서 무릎과 무릎을 대면 방안이 좋은 방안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어, 잘 넘어갈 수도 있는 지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또 입조심, 행동조심, 각별히 또 교통사고 술을 조심해야 되고요. 몸이 다쳐서 병원에 신세를 질 수 있고 여친 남친 때문에 망신수, 아셨죠? 그래서 조상님 대우를 꼭 하시는 거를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천안 쪽집게 최보살 찾아오시고요. 예약하실 때는 어, 미리 하셔야 헛걸음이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병오생 또 무오생 아, 재수 더럽게 없다. 음, 운이 안 풀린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쪽집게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시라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